자, 어, 레일 여러분들 그 일하다가 보면은 이제 이게 몇 K지, 몇 K 뭐 선배가 물어봤다든가 누가 뭘 물어봤을 때 이 레일에 몇 K, 몇 K 하잖아요. 이게 이제 킬로그램당 용량, 저게 메다당 용량인데, 예, 우리가 뭐 여기다 적어놓지 않으니까 잘 몰라요. 오래 해도 헷갈리고 디테일하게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. 이게 그냥 이제 작은 인승에는 팔 케이, 우리가 레일이 팔 케이, 뭐 십삼 케이, 십팔 케이, 이십사 케이 이렇게 쓰는데, 어, 작은 인승 중에는 팔 케이를 많이 써요. 작은 거는. 그래서 요게 있는 레일의 요 두께만 봐도 요거 십이잖아요. 그럼 요거 무조건 팔 케이요. 그죠? 예, 십삼 케이는 십육 밀리미터인데, 근데 이제 헷갈리는 게 십삼 케이하고 십팔 케이면은 많이 큰데 또 이게 여기 또 폭이 똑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하면 헷갈리고 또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작은 틈이 딱 봤을 때 여기 크기가 요게 딱 십 밀리미터다. 그러면 요건 팔 케이고, 그 다음에 십삼 케이로 가면은 또 틀리게 갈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 뒤에서 있는 요 넓이 있죠. 요거를 재도 돼요. 요렇게 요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요게 팔 케이는 기준이 이게 한 칠십팔 밀리미터거든요. 정확합니다. 이거는 막 중구난방 틀린 게 아니고, 그럼 요건 칠십팔 밀리미터는 요건 팔 케이. 자, 그 다음에 십삼 케이는 여기 팔십구 밀리미터가 돼요. 그럼 많이 더 크죠? 육안으로 봐도 한 이 정도 나오고, 그 다음에, 어, 이십사 케이는 뭐 백십사 밀리미터 요 정도까지 나오죠. 그래서 이십사 케이 이상은 뭐 여러분들 크게 볼 일이 없을 거예요. 아마 거의 다 이십사 케이도 이제 화물용 큰 것도 이십사 케이를 쓰는데 가끔씩 있는데, 여러분들은 팔 케이, 십삼 케이가 주를 이룹니다. 아파트 같은데 뭐 거의가 다 십삼 케이고 용성 좀 있는 거는 작은 인승들은 팔 케이를 씁니다. 그래서 요거에 그 치수표가 다 예전에 제가 카페에도 올려드렸는데 요거를 재시든가 아니면은 요렇게 레일의 높이를 재도 돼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요것도 치수가 다 틀리니까. 그래서 요 높이를 재거나 요걸 표준표를 보고 팔 케이, 십삼 케이, 이십사 케이 정도 세 개 정도만 구분하실 수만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적혀 있지 않아도 아, 팔 케이, 십삼 케이다. 뭐 무조건 팔 케이, 십삼 케이다, 이십사 케이다. 딱 한번 눈으로 봐도 많이 보면 알아요. 근데 또 잊어먹고 있다 보면은 갑자기 당황하면 좀 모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것도 똑같죠? 뭐 이쪽도 뭐 무조건 여기가 십 밀리미터면 요건 팔 케이, 그죠? 요 뒤에를 봐도 요 칠십팔, 예? 그죠? 얼마죠? 어, 요 딱 되면은 칠십팔이네, 그죠? 그럼 요거는 딱 팔 케이란 걸 알 수 있죠?
어, 요 앞에 구멍 뽕뽕 난 거 허연 거 있죠? 그거는 이제 깡통 레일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러는데, 그 작은 레일이 하나 있어요. 많이 안 쓰는데 요즘은 엠알엘을 쓰기 때문에 깡통 레일을 많이 안 써요. 근데 예전에는 이제 깡통 레일을 많이 썼죠. 그래서 팔 케이, 십삼 케이 레일의 크기를 체크하는 거를 그 제가 카페에서 보면 검색하면 있으니까 그 표를 보시고, 어디 뭐 예전에는 우리가 보수에서는 잘 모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당황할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